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이 참여한 분노의 질주 텐 메인 테마곡인 Angel Part one의 음원과 뮤직비디오가 십팔 일 공개되고 전 세계적으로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민은 서정적인 멜로디의 섬세한 보컬로 곡의 완성도를 높였으며 해외 유명 아티스트들과 퍼펙트한 콜라보레이션으로 수많은 극찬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에 함께 작업한 그래미 어워드 수상자 머니롱과 뮤직비디오에서 함께했던 장면의 비하인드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아니, 둘이 직접 만나 함께 찍은 거였군요.
이 귀한 장면은 포토그래퍼 토니 보원이 인스타그램을 통해 공개했습니다. 무지갯빛 몽환적인 배경을 뒤로하고 머니롱과 지민의 실루엣이 나오다 곧 둘이 함께 노래를 부르는 이 장면은 뮤비에서도 특히 둘의 찰떡 하모니에 인상 깊었던 장면이었는데요. 그냥 합성인 줄 알았는데 함께 촬영했다는 사실에 팬들은 놀라워했습니다. 머니롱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 장면의 한 컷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아니 따로 찍어서 편집한 줄 알았는데 이렇게 가까이 같이 찍었다니 와, 인사도 나누고 어색한 저 자리가 궁금해. 우리 지민이 잔뜩 낯가리면 얼마나 귀여운데.
우리 천사, 미국 가서 숨소리도 안 내고 조용하더니 이게 또 열일했던 거야?
생각하지 않았던 곳에서 뜨는 작업사진, 또 하나의 즐거움. 전세계 팬들의 열광 속에서 worldwide top song 차트 일 위에 오른 Angel Part one은 아이튠즈 팔십 개 국가 및 지역에서 일 위를 거머쥔 가운데 그중 미국 아이튠즈에서 지민은 Angel Part one을 포함한 총 여섯 개의 일 위 곡을 보유하게 되며 케이팝 솔로 가수 최다 타이 기록을 세웠습니다.
Disloyalty, we breaking it.